책을 좋아하는 소녀의 독후감, 끄적거림. 제목 인생이 지옥처럼 느껴질 때. 지은이 마샤 리네한. 책의 끝맺음은 똑같다. 그 책을 출판하기까지 도움을 준 모든 사람들을 작가가 일일이 열거해 감사의 뜻을 표함으로 마무리 짓는다. 많은 책들에서 그 부분을 볼 때마다 다분히 형식적이라는 기분이 들었다. 그런데 이 책을 쓴 마샤 리네한이 그들을 소개하며 감사의 표시를 했을 때 그렇게 생생할 수가 없었고 그녀가 진심으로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리고 나 또한 그들과 함께 동질화되어 그 부분을 마치 그리운 옛 친구의 이름을 불러보듯 친근하고 따뜻하게 읽어 내려갔다. 다른 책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내 변화이다. 이유는 너무도 명백하다. 그 이름들이 이미 책의 첫 페이지에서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끊임없이 화자된 까닭에 이미 내게도 친근하게 자리 잡은 까닭이다. 그렇다. 이 책은 마샤 리네한의 고백서이다. 그녀의 인생에 있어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이란 정말 중요한 일일 수도 있고 평범한 사람들은 수치스럽다고 생각해 절대 오픈할 수 없는 인생까지 들추어낸다는 뜻도 있다. 그래서 그녀는 책의 제목 다음 페이지 한 면에 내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할 수 있다라는 한 줄을 시작으로 책을 시작했는데 한 권의 책을 모두 읽고 그 글을 다시 보았을 때 역시 100% 진심이 전해졌다. 학자로서 교수로서 과학자로서 그 명성에 누가 될지도 모르는 자신의 과거이건만 평범 이하의 비참했던 정신병원 시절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들려준다. 그 내용 자체도 굉장한데 들려주는 마샤 리네한의 마음까지 진실함이 느껴진다. 그녀가 연구한 제목이 변증법적 행동치료 DBT이다. 그녀가 겪은 것을 연구했으니 그녀 자신을 변증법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다. 그녀는 자살 충동을 수도 없이 느꼈지만 누구보다 삶에 강렬한 의지가 있는 사람이다. 굉장히 카리스마 있지만 그래서 과격한 행동주의자이지만 혼자서 자신의 내면을 찾아가는 일을 무엇보다 즐긴다.
리더의 자리에서 책임감 있게 행동하지만 가장 하단의 팔로우 역할에 안정감을 갖는다. 인생 전체를 보더라도 극과 극이다. 자살 충동을 느끼는 성격장애에서 그것을 치료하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한 교수로, 과학자로 거듭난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이건 그녀에게만 있는 게 아니다. 나 역시 극과 극을 모두 공유한다. 남들은 나를 굉장히 외향적이고 동적으로 보지만 사실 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걸 지극히 두려워하는 사람이고 움직이는 것보다 정적으로 책을 보며 생각하고 느끼는 걸 더 좋아한다. 어떤 땐 극한의 비극에서 어디서도 느낄 수 없는 희열을 느낀 적도 많다. 더 깊은 바닥에서의 경험에 대한 희열 같은 것 말이다. 또 확장해 보니 이런 경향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 같다. 극도의 행복감에 펑펑 우는 일이나 너무 어이없는 슬픔에 미친 사람처럼 끝없이 웃는 것까지. 어쩌면 변증법이란 인간 내면에 이미 존재하는 요소일 것이다. 누구나 평상시 슬픔과 기쁨을 같이 느낄 수 있으며 좋으면서 두려움을 함께 느끼는 일은 비일비재하다. 시원섭섭하다는 속담도 있다. 그래서 마샤 리네한의 변증법적 행동치료는 자살 충동을 느끼는 사람에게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유효할 것 같다. 리네한이 말하는 극복하는 방법 몇 가지를 노트에 기록해 보았다. 네 가지 고통 감내 기술. 이 기술은 위기에 처했을 때 감정 조절에 도움이 되는 네 가지 팁이다. 신경계의 각성 수준을 경감하기 위한 신체 활동인데, 첫째, 체온 조절, 둘째, 격렬한 운동, 셋째, 호흡 조절하기, 넷째, 동시 근육 이완이다. 호흡 조절하기에 대해 방법을 옮겨본다. 일단 편안히 앉을 곳을 찾아 천천히 그리고 깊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이다. 숨을 쉬면서 호흡 횟수를 마음속으로 센다. 들이쉴 때 하나, 내쉴 때 둘, 다시 들이쉴 때 셋, 내쉴 때 넷. 이런 식으로 10가지 센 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 가장 좋은 속도는 1분에 약 5번의 호흡을 하는 것이다. 들숨 호흡은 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고 각성을 높이는 반면 날숨 호흡은 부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고 각성 수준을 낮추며 마음을 진정시킨다.
핵심은 날숨을 들숨보다 더 길게 천천히 내쉬는 것이다. 5초간 들이마셨다면 7초 정도 내쉬면 된다. 이런 식으로 10분이 지나면 다루기 어렵던 감정에 대처하고 바로 당장 해야 할 일을 정말 할 수 있을 만큼 상당한 진정 효과를 볼 수 있다. 이 기술은 누구에게나 어떤 상황에서건 가장 쉬우면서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다음은 자기주장 강화 훈련인데 이것은 나에게 특히 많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다. 자기주장 강화 능력이란 말하고자 하는 바를 모호하지 않게 전달하고 마찬가지로 타인과의 관계도 언어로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다. 단어로 요약하자면 이렇다. 기술하고 표현하고 주장하고 보상하고 현재에 머무르고 대담한 태도를 보이며 협상 가능성을 열어두기이다. 그 외 스탑 기술, 기꺼이 하기 등등. 이것들을 나의 행동에 옮겨보고 노력해보리라. 마샤 리네한이 말했듯 한 번이 아닌 계속해서 말이다. 초심을 생각하며 말이다. 그래서 나의 독후감은 초심에 대한 이 책에서의 해석으로 끝을 맺고자 한다. 초심. 선에는 초심이라는 말이 있다. 초심이란 매 순간순간이 그 순간 갖는 첫 경험이라는 뜻이다. 새로운 매 순간이 처음이다. 바로 지금 존재하는 유일한 것은 이 한순간이다. 생각해보면 기적적이다. 이 순간만 있을 뿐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다니. 초심은 이 점을 인정하는 것이다. 온 우주가 곧 이 순간이라는 것. 내겐 그것이 경이롭다. 나는 다만 이 순간에 몰두할 따름이다. 이제 더는 의미를 찾지 않는다. 모든 것은 단지 존재할 뿐이다. 추신. 여러 책들을 읽으며 자꾸 내 머릿속을 돌아다니는 단어들이 있다. 뉴턴의 만유인력은 어쩌면 절대진리, 왕권의 시대, 고정관념과 연관이 있을 것 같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흑백논리, 이분법, 1, 2차 세계대전, 민주주의와 공산주의, 냉전의 시대와 연관이 있을 것 같고, 변증법, 상대성은 절대로 섞일 수 없는 성질일 것이 아닌 동전의 양면, 결국은 하나. 그러므로 두 가지 모두를 통합해 해결책을 도출해 내야 함. 90년대 시대상으로 구소련이 해체되었고 독일이 통일을 이루었다. 뭔가 연관성이 있어 보인다.
양자역학. 모든 것은 아무것도 결정되어 있지 않다. 무한의 가능성, 개개인의 능력이 중요시되는 때, 4차원의 세계, 직업을 구하는 세상이 아닌 직업을 만들어야 하는 세상 등이 양자역학과 관련이 있어 보인다. 결정은 안 돼 있고 창조의 가능성만 무한히 열려있는 세상. 나는 뭔지 모르겠지만 무언가가 시대적으로 이렇게 분리되며 연결되며 아마도 지금은 미미하지만 나의 이런 정리의 시작이 내 첫 번째 책의 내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져본다. 지금은 창조의 가능성이 무한히 열려있는 세상이니 꿈을 먼저 꾸어본다. 그런 의미에서 이 책에서 확실히 건진 단어 하나, 변증법이다. 이상 주제도 없는 혼자만의 끄적거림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이 지옥처럼 느껴질 때는 정말 따뜻한 책입니다. 혼자 외로움을 느끼실 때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세상에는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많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책이라 생각합니다. 외로움이 덜어지실 거예요. 작가가 사람들의 치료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오픈하기 때문입니다. 살신성인이란 말이 무색하지 않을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또 만나요.